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아홉 구 고을주부터인데요. 아홉 구자는 열십에서 열십에서 열십 있잖아요. 열십은 이제 이게 한 일자로 시작해서 이게 이렇게 단위를 지어서 이제 마무리한 거죠. 그 하나로 시작해서 하나로 이렇게 시작해서 세 개 이렇게 그걸 한 단위로 이렇게 딱 생략하고 열십입니다. 열십이고 열십에서 하나가 탈락하는 게 아홉 구죠. 열십에서 열십에서 하나가 탈락하는 걸 보여주는 거죠. 이렇게 하나가 하나가 빠져나갔다. 하나가 빠져나갔다. 열십에서 하나가 빠져나갔다. 이게 아홉 구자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글자로 이제 표시하는 거니까 이렇게 한 거죠. 그래서 아홉 구입니다. 아홉 구. 고을주는 고을주 고을주는 이제 이게 내천이죠. 내천. 내천이 냇물이 이렇게 흐르는 내 시냇물 시냇물이 흐르는 모양이죠. 그래서 이게 이게 내 내천인데 내천 내천에 내천에서가 이제 이제 점이 하나 둘 셋 이게 하나 둘 내천 세 개니까 그 세 개만큼 그 어귀 강어귀를 말하는 강어귀 강어귀에 자리 잡는 어떤 그런 고을을 어떤 그렇게 상징화를 했다는 그렇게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이게 강이 이렇게 흐르는데 강, 강, 뭐 강 중간에 이렇게 떠 있는 마을이 아니라 이제 강 어귀에 강, 강 글자는 이건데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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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천, 물 글자는 이건데 그 어귀 뭐 여기 이렇게 모여서 할 수, 모여서 할 수도 있고 그렇게 그렇게 하지만 그거를 이제 글자화 시켜서 이제 여기 세 개가 있으니까 기왕 이렇게 세 개가 있으니까 여기 어귀를 이렇게 붙어서 사, 사는 고을이라고 하자. 그래서 그거를 이제 형상화를 이렇게 해, 이렇게 하는 거죠. 그 세 개에 맞춰서 이것도 세 개, 세 개 이렇게 좀 이렇게 붙어서 살고 고을을 이루고 있는 어떤 그런 상징을 만들어보자. 그래서 생겨난 고을 주자는 뭐 광주 그런데 고을 주자 쓰죠. 고을 주자입니다. 그리고 임금우, 임금우 자치적. 임금우 자치적은 이제 임금우가 이제 이게 짐승 발자국 유자지 않습니까? 이 사사로 이 사자에다가 이게 짐승 발자국, 짐승이 짐승 발자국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있고 발톱 이렇게 이 모양을 이제 가장 있는 한자를 해가지고 이 모양을 가장 비슷한 이, 이게 짐승 발자국 유 부수자입니다. 부수자 짐승 발자국 유 이렇게 발자국을 의미하는 게 짐, 꼭 짐승 발자국 이제 라고 이제 글자인데 발자국 발자국을 이제 의미한다고 봐야죠. 발자국. 이 밑에 부분이 짐승 발자국 유 유자로 있지 않습니까? 네, 짐승 발자국 유자가 있고, 아, 이제 위에는 가운데 중자가 있고, 이제 딱 이게 있지 않습니까? 이건 뭐냐면 이제 이제 어떤 한 나라의 역사는 이제 처음 임금이라는 것은 그, 그, 그 국가 그 임금 왕들의 역사잖아요. 나라 고대 역사를 보면은 처음 그 임금 그 사람 처음 시작해가지고 그 사람이 이제 역사의 중앙, 중앙에 위치하죠. 임금이 중앙이죠. 그래가지고 이제 그 사람의 어떤 발자취, 그 역사를 기록하는 그 임금의 삶, 삶이 그렇게 된다. 시작부터 어떤 역사의 중심에서 내려와가지고 그 사람의 삶의 발자취들, 기록, 기록되는 그 임금, 임금우입니다. 임금우. 임금우자고 그 성씨, 이제 우씨라는 성씨의 시조, 시조가 어떤 우, 우라는 사람이 있었나 봐요. 옛날에 고대 중국에 그, 그 우자입니다. 성씨 우자. 우씨, 진, 우씨 성 가진 사람이 이 글씨 쓰는지 모르겠는데 성, 이 성씨가 있다고요? 중국에 있는지 모르겠는데 우리나라에도 똑같은지 모르겠는데 자취 적자는요, 이게 발, 발, 발 족자지 않습니까? 발 족자에다가 이게 이제 이게, 이게 봐야 되는데 이게 저기 또 역자입니다. 또 역, 또 역, 또 발이, 발이 발자국이라는 게 하나, 둘, 발자국 이렇게 발이 이렇게 또 이렇게 또, 또, 또 걷고 또 걷고 또 걷고 또 걷고 그게 발, 발자국이잖아요. 발자취, 자취 적자입니다. 자취 적자. 또, 또 역, 또 역자 헷갈리는 게 머리가, 머리는 이게 반복적인 거죠. 이게 반, 반복. 똑같은 거 얘 반복하고 얘하고 얘 똑같은 거 반복하고. 머리라는 것은 기억하는 것은 머리, 우리가 머리에 기억이 되는 것은 기억이 되려면 항상 다른 것보다 반복입니다. 반복. 하나, 얘 하고 또 얘 반복, 얘 반복, 반복입니다. 얘 비슷한 게 얘 또 역자예요. 또 역자. 그래서 발걸음이 또, 또 걷고 또 걷고 발자취가 되는 건데, 그러면 얘가 비슷한 게 이게 흑토로, 흑토 밑에 이제 이게 이렇게 되는 게 있어요. 이거는 붉을 적이에요. 붉을 적. 적, 적, 적색 그러잖아요. 그럼 붉을 적. 왜 그러면 이게 이 흑토자 이 부분은 황토예요. 황토. 붉은 황토. 붉은 황토 이 부분은 이제 여기 같이 또 그게 아니라 이 부분은 이제 불화자. 불화자, 불화자가 이제 이 변형, 변형됐다고 봐야죠. 불화자. 불화자, 얘, 얘 하나, 둘. 그게 얘 이렇게, 이렇게 변형되고, 얘하고 얘가 이렇게 돼가, 얘, 그래서 이제 황토로 만든 그런 어떤 화덕 같은 거 있잖아요. 화덕, 아궁이 같은 거. 거기서 불이 딱 돼가지고 그, 그 황토, 이게 불이 나는 그, 이 흙, 황토의 색깔, 그 화덕, 아궁이를 만드는, 이렇게 타는 아궁이를 만드는 그 황토, 황토, 화덕의 황토, 그 거기서 붉은 색깔을 봤다. 이 황토다. 불타고 있는 아궁이에, 아궁이를 만들었던 그 황토다. 그래서 이 흑토, 이 황토 하면 붉은 거고, 이 머리, 머리는 반복, 또, 또 반복. 이렇게 이게 또 역입니다. 이 머리가 나온다. 그럼 머리는 기억 반복이잖아요. 이 흙이 나온다. 흙이 나온다. 그러면 황토, 이거는 붉은 흙이다. 붉은 흙이다. 붉은 흙. 그냥 이거 구별해야 됩니다.
이제 이게 일백백 고을군, 일백백은 그 밑에 흰 백자잖아요. 흰 백, 흰 백자는 이제 여기 이제 이게 날일자 뭐 그렇게 보기보다는 여기 이제 촛불, 촛불 심지, 촛불 심지 해가지고 요 이 부분이 이건 거죠. 초, 초, 초 흘러내린 거, 초 흘러내리고 초, 여기 한 개 이게 이 부분 이, 이렇게 흘러내린 거. 이게 양초, 양초도 양초 색깔 있는 양초가 많이 할 수, 뭐 색깔이 들어갈 수 있죠. 근데 우리 고대에 뭐 한국이나 중국이나 다 흰색 양초가 대표적이죠. 그래서 흰 대표, 뭐 옛날에 다 흰 양초를 썼지 않습니까? 뭐 색깔 있는 양초 만들기 나름이겠지만 흰 양초가 대표적이죠. 이렇게 흰 양초를 보면서 이 흰 백자, 흰 백자를 예, 예, 만들었다. 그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렇게 생각을 해서 외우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일, 일 백이고 아래는 흰 백자니까 일, 백. 그래서 일, 백, 백. 이거는 백 개를 나타내는 일, 백, 백입니다. 고을 군자는 이게 이제 다스릴 윤자죠. 이게 이제 오른손 우, 오른손, 오른손, 이렇게 오른손, 오른손 우, 오른손 또 사용하고 또 사-, 자주, 자주 사용하니까 또 우라고도 하죠. 오른손 이게 이제 원본자는 이거죠. 이거 이게 이제 글자 안에 들어가면 이렇게 돼가지고 오른손 우, 오른손 우에다가 오른손에 지휘봉이 달려서 다스린다는 거죠. 오른손 우에 지휘봉을 두고 다스리는 게 다스릴 윤자. 그래서 다스릴 때 이제 말로 다스리는 사람이 왕이죠. 왕. 임금, 임금 군자, 임금, 임금, 임금 군자인데, 이제 임금 군자인데요. 거기에다가 이제, 이제 그 임금이 고, 고, 고를 이제 이게 임, 고를 다스리, 고을도 임금이 다 다스리죠. 다스리는데 이제 임금 군자는 군, 이, 음, 음, 음을, 가, 음을 가져왔고, 이거는 이제 고을, 고을 읍자죠. 이게 오른쪽에 있을 때는 고을읍입니다. 고을, 왼쪽에 있으면 언덕부, 고을읍, 오른쪽에 있으면 우부, 우부방, 고을읍. 원본은 이거죠. 이거 이제 고을읍이 이제 이걸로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언덕부는 이게 왼쪽으로 가면 언덕이, 언덕이 되는 거죠. 언덕부는 이제 이건데, 이건데 언덕부인데 이제 왼쪽에 붙었을 때 왼쪽에서 언좌, 언덕은, 언덕은 좌, 왼쪽에 언좌 고우, 언좌 고우, 그렇게 외우면 돼요. 언좌 고우. 그래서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고우, 우, 우, 고우, 고, 고, 고을입니다. 그래서 고을을 의미하고 이건 군, 임금군에서 음을 가져왔죠. 그래서 고을군, 고을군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나라 진, 나라 진짜 이게 나라 진짜 봄 춘자에서 하나 둘 셋 춘삼월, 삼월이면 중국이나 옛날 고대 중국이나 우리나라 삼월이면 이제 봄이죠, 봄. 손 하나 둘 셋 삼월, 삼월에 이제 사람과 사람이 사는 날, 날이라든지 뭐 햇빛이, 햇빛도, 햇빛도 이제 살, 따뜻해지죠, 포근해지죠. 그게 찾아오는 게 봄이다. 사람과 날이 삼월에 살기 좋은 날들, 춘삼월, 꽃피는 춘삼월, 삼월. 이게 봄춘자예요, 봄춘자. 그래서 봄춘자인데 봄춘자에서 봄춘자에서 이제 그 밑에 날일자를 빼고 이제 그 봄춘자에다 이제 그 벼화자, 이거 벼화자죠. 벼화자, 벼화자. 벼에서 고개, 고개 숙인 거. 이건 나무, 식물, 나무기 나무, 나무인데 이제 식물로 보고 식물 중에서 고개를 숙이는 그 벼화자인데 익으면 고개를 숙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벼를 이렇게 봄에 춘추 전국시대 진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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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나라인데 춘추 전국시대 때 이게 봄에 봄, 봄에 이렇게 모르겠어요. 이제 봄, 봄, 춘, 봄, 춘추 전국시대가 봄춘자를 쓴지는 모르겠는데 춘추 전국시대 진나라예요. 그래서 그, 그 전국시대 나라 중에서 벼, 벼, 식량 강국, 그러니까 강국이 되자, 부강한 나라가 되자. 식량이 이제 경제잖아요. 식량 강국이 되자. 그런 취지로 나라를 만든 나라가 진나라가, 진나라가 아닌가. 나라 진짜 춘추 전국시대에 진, 있었던 진나라입니다. 진, 진, 나라 진. 그리고 이제 아우를 병자인데요. 이게 사, 이게 방패 간자잖아요. 방패. 방패가 이게 방패잖아요. 이게, 이게 아우를 병인데 그 방패간, 방, 이게 방패간입니다. 방패가 방, 방패 모양에서 이제 가져온 겁니다. 방패, 방패간인데 방, 우리 군사들이 이렇게 딱 전쟁에서 이렇게 군사들이 있죠. 군사들이 있으면 방패를 하나씩 다 들고 있죠. 방패를 들고 칼을 들고 창을 들고 군사들이 이렇게, 이렇게 다 서 있잖아요. 그 방, 이렇게 그러면 이게 진영을 갖춥니다. 전쟁을 하려면 그러면 방패를 이렇게 아우르고 아울러 방패 들고 해갖고 해갖고 이제 머리를 위해서 이제 방패 위로 머리를 내밀고 적군이 이제 쳐다보는 거죠. 그리고 그 활이나 공격이 오면 방패로 막고 그 그렇게 그렇게 서로 이제 군제 진영을 아우르러서 그, 그, 그 지, 진영을 짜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방패, 방패 진영 군사. 그래서 아우를 병, 병합하다, 합병하다 막 그러잖아요. 그 아우를 병자입니다. 그, 그, 그 군사 진영, 그 방패로 이렇게 이렇게 방패를 잇고 잇고 이어가지고 그 위에 이 위에는 이제 이거는 그 머리 머리가 이제 나와서 빼꼼 나와서 보고 있는 거죠. 방패 위로 머리 나와서 막 보고 있다가 활이 날라오면 방패 뒤로 쏙 쏙 숨겠죠. 머리가 예, 쏙 숨겠죠. 아무튼 이 상태 아우를 병입니다. 감사합니다.